자, 사도 바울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뭐랄까 내세나 영적인 문제에만 집중했던 그런 종교적인 인물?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이번 시간에는 바울의 복음이 어떻게 로마 제국에 대한 아주 전복적인 비판이었는지, 그러니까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었던 그의 메시지의 다른 한 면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울의 메시지가 왜 그렇게 급진적이었는지 알려면요, 먼저 그가 맞서 싸웠던 그 거대한 이데올로기, 바로 로마 제국이 내세웠던 그들만의 복음이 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수십 년간 정말 끔찍한 내전이 있었거든요. 그 혼란을 끝낸 사람이 바로 아우구스투스 황제였어요. 그는 세상에 완전히 새로운 질서와 안정을 약속하면서 제국의 시대를 열었죠. 로마는 자신의 통치를 정당화하기 위해 아주 강력한 네 가지 키워드를 내세웠습니다. 바로 자유, 정의, 평화, 그리고 구원. 이 단어들을 동전이나 조각상, 공식 문서 같은 데 새겨서 제국 곳곳에 퍼뜨리는 일종의 프로파간다였던 셈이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로마 제국도 자신들만의 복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들이 쓰던 말이 바로 유앙겔리온, 즉 좋은 소식인데요. 황제가 전쟁에서 이겼다거나 새로운 황제가 태어났다는 소식이야말로 세상에 구원을 가져다주는 복음이라고 선전했던 겁니다. 심지어 황제는 그냥 통치자가 아니었어요. 거의 숭배의 대상이었죠. 당시 빠르게 퍼져나가던 황제 숭배 사상은 황제를 가리켜 세상의 주이자 구원자, 심지어 신의 아들이라고까지 불렀습니다.
아니, 이렇게 로마 제국의 언어들이 세상에 가득했다면 왜 우리는 바울의 메시지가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응답이라는 걸 잘 눈치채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의 현대적인 생각 속에 숨어있는 세 가지 덫 때문입니다.
자, 그 덫이 뭐냐면요. 첫째, 우리는 자꾸 지금의 좌파다 우파다 하는 잣대를 고대 세계에 들이대는 경향이 있어요. 둘째, 종교는 종교, 정치는 정치, 이렇게 딱 나눠서 생각하죠. 근데 이건 1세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낯선 개념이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바울이 로마 제국의 선전 문구를 어떻게 교묘하게 비틀어서 사용했는지 그 메아리를 우리가 전혀 듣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 시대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했던 신학과 정치의 연결고리를 바로 이 덫들 때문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제국의 언어와 바울의 언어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볼까요? 그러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로마는 카이사르가 주다 라고 외쳤지만 바울은 예수가 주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는 황제를 신의 아들, 구원자라고 불렀지만 바울은 그 모든 칭호를 예수에게 돌려주죠. 제국의 좋은 소식이 승리와 평화였다면 바울의 좋은 소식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바울 전략의 핵심이에요. 당대 가장 강력했던 정치적, 종교적 담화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십자가에 못 박힌 메시아에게 적용해 버린 겁니다. 예를 들어 빌립보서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리고 거기서 올 구원자, 곧 주 예수를 기다린다고요. 시민권, 구원자, 주. 이거 전부 로마 제국에 충성할 때 쓰던 단어들이거든요. 바울은 그 단어들을 그대로 사용해서 완전히 다른 대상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또 다른 예로 당시 로마의 아주 흔한 구호가 평안과 안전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구호를 직접 인용하면서 그건 곧 닥쳐올 파멸을 가리는 헛된 약속일 뿐이라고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기독교 이전의 십자가는 로마 제국의 힘과 잔인함의 상징 그 자체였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 가장 끔찍한 지배의 상징을 가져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그 의미를 180도 뒤집어 버린 겁니다.
자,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잠깐만요. 로마서 13장을 보면 바울이 권세, 즉 정부에 복종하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가장 유명한 반론이고 언뜻 보면 지금까지의 이야기와는 정반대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걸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이것조차도 비판의 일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바울은 먼저 사적인 복수를 금지해요. 이건 정부의 역할은 딱 공공질서를 유지하는 데까지다. 선을 긋는 거죠. 그리고 통치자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불러요. 이건 그들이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라 더 높은 권위 아래에 있다는 뜻이니까 사실상 그들의 권위를 끌어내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폭력적인 혁명을 막고 진짜 중요한 건 왕을 바꾸는 게 아니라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거라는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바울은 황제의 신성한 권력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국가의 권위가 어디까지인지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처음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죠. 바울에게 영적인 것과 정치적인 것은 과연 분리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 둘은 결코 뗄 수 없는 하나였습니다. 바울에게 신학은 그 자체가 정치적인 비판이었던 겁니다. 십자가에 달린 메시아가 이 세상의 진짜 주라는 그의 메시지 자체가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졌다고 주장하는 로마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었던 거죠. 그의 영적인 선포는 결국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완전히 다른 비전을 제시하는 아주 정치적인 행위였던 셈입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이렇게 다시 읽어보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의 메시지가 당대 최강대국이었던 로마의 복음에 도전했다면 과연 오늘날 그의 메시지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어떤 힘과 이데올로기, 우리가 좋은 소식이라고 믿는 것들에 도전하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